왜 믿으세요? 길거리 가는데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해서 믿으십니까? 뭐 할 거 없어서 믿으십니까? 그게 아닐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행복해집니다. 예수를 믿으면 우리 가운데 평안이 찾아옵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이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늘 계시다면 하나님께서 그 크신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억지로 끌려오신 분도 계시다면 마음을 바꾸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오늘 시간 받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이번 일주일 동안에 결혼하고 나서 이렇게 행복한 일주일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결혼한 지 이제 4년이 조금 넘은, 4년 조금 더 됐나요? 4년쯤 됐는데 이번 일주일만큼 이렇게 행복한 날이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람이 갑자기 바뀌더라고요. 아침도 잘 챙겨주고 그냥 화도 안 내고 그냥 막 웃어주고 막 기분이 좋아지고. 그래서 저 얘가 미쳤나 싶어가지고 제가 한 번씩 도발도 해봤어요. 건드려도 보고 말로 시비도 쪼아보고, 그래도 좋게 해주고, 웃어주고 착해주고. 항상 토요일 밤이 문제였거든요. 근데 마귀가 들어와가지고 토요일만 되면 딱 건드려요. 근데 어제 토요일은 건드리지도 않고 막 좋게 좋게 해주는 거예요. 왜 이럴까 왜 이럴까 생각을 하다가, 이제 이 친구가 하나님께서 성령을 입히시는 데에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품기 시작하는구나. 아멘. 지난주 오후 예배 기억하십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지난주 오후 예배 말씀이 우리는 그리스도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품어야 되는데 어디서부터? 내 가정에서부터 향기를 내품어야 된다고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말씀을 듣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말씀을 얼마나 내가 살아가면서 실천하냐 안 하냐 그 문제라는 거예요. 말씀이 다 능력이 아닙니다. 말씀이 다 능력이라면 이 세상의 어려움과 힘듦과 폭력과 아픔은 없습니다. 어떤 게 말씀의 능력이냐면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에 아멘 하시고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 나를 움직여 나를 변화시킬 때에 그 말씀이 능력인 줄 믿으시기 원합니다. 그럴 때야 나의 모든 것이 변하여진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 오후 예배 때 말씀드렸어요. 우리 교회 한 소녀가 목욕을 안 한다는 거예요. 목욕이 아니라 씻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품어야 되니까 옆에 가면 좋은 향기를 내품어라. 제가 누군지는 말씀 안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걸 안 하면은 누군지 말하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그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런데 오후에 마치자 말자 와가지고 왜 그 얘기를 했냐면서 막 그러는데 제가 아무도 모를 거라 얘기했어요. 아무도 모르시죠?
네.
다민아 아무도 모른대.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말씀을 실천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분명히 분명히 영육간의 아름다운 향기를 내품어야 된다. 그러면 어떤 사람은 그 말씀을 듣고 그대로 실천을 했더니 가정의 평화가 찾아온다. 어떤 사람은 그 말을 듣고도 네 똥이다 하고 가만히 있었더니 몸에서 냄새는 계속해서 난다. 영적인 냄새 말고 육적인 냄새부터 없애줘야 되는데 이 육적인 냄새가 계속해서 계속 난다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말씀 여러분 들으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은 이전의 모습이 없고 완전한 다른 모습으로 하나님의 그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말씀은 짧은 한 구절 말씀이지만 하나님의 그 크신 뜻이 너무 많이 들어있는 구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알곡이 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알곡은 하나님께서 자기 곡간에 모으시고 알곡이 아닌 쭉정이는 불에 태워버리겠다. 그 말은 우리들로 하여금 알곡이 되어라는 얘기. 우리의 가장 안타까운 현실이 뭐냐면 네가 이렇게 안 하면 이렇게 된다라고 해버리면 그 벌을 먼저 받을 것부터 생각을 해요. 네가 공부 안 하면 내가 너의 용돈을 주지 않겠다. 그럼 반대로 생각하면 뭐예요? 공부를 하면 된다는 거예요. 네가 이렇게 안 하면, 만약에 네가 이렇게 안 하면 내가 이런 벌을 내리겠다. 그러면 뭐 하면 돼요? 그렇게 안 하면 되는데 먼저 우리는 그 벌 받을 것부터 생각해가지고 아, 안 된다고, 아, 너무 심하다고. 오늘 말씀도 알곡이 되면 하나님의 곡간에 모으고 알곡이 안 되면 태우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말씀 들으면 먼저 어때요? 알곡 될 생각부터 안 하고 태워질 것부터 생각한다는 거예요. 어느 불에 태울까? 어떻게 태울까? 어떻게 될까? 그것부터 생각하면서 걱정하고 고민하고, 하나님은 뭐 사랑의 하나님이라 하더만은 뭐 완전 불에 태우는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뭐 은혜의 하나님이라 하더만은 완전 무서운 하나님이 돼버리는데, 그것이 아니라 분명히 먼저 말씀하시는 것은 알곡은 하나님의 곡간에 들이시겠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은 알곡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알곡이 되려면 조건이 있습니다. 먼저는 좋은 품종이어야 됩니다.
알곡 땅에 심을 때에 좋은 품종을 심어야지만 그것이 좋은 알곡을 맺힐 수 있다는 거예요. 심기는 썩어 빠진 알곡 심으면 썩어 빠진 벼 심고 썩어 빠진 파 심어놓고 거기서 좋은 열매가 자라기를 바란다는 것은 도둑놈 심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알곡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를 하나님께서 좋은 품종으로 선택하여 주셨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이유 맞습니다. 우리가 결론적으로는 이 땅에서 떠나갈 때에 천국 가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지금 당장의 결론은 우리가 이 땅에 있을 때에 잘 살기를 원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도 그것을 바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딱 만드셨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 말씀 보시면 우리를 딱 만드시고 우리에게 제일 처음 하신 말씀이 복 받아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를 만드시고 하나님께 제일 먼저 하신 말이 복 받으라는 거예요. 복 받으라는 거예요. 이 땅에 비록 먹고 이 땅에 힘들고 이 땅에 찌질하게 살다가 죽어서 나 만나자고 하신 분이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노아의 홍수가 다 쓸어가서 노아의 가족들만 딱 남았을 때 그때도 하나님께서 제일 처음으로 하신 말씀이 복 받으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선택하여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갈 때도 하나님께서 제일 처음 하신 말씀이 아브라함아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는 거예요.
아멘.
개인을 부르든 민족을 부르든 나라를 부르든 하나님께서 항상 항상 부를 때 첫 하신 말씀이 뭐해라? 복 받아라.
아멘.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좋은 품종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은 복 받으셔야 합니다. 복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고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좋은 땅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참빛희망교회라는 좋은 땅에 여러분들을 좋은 품종을 하나님께서 심으셨습니다. 그리고 끊임없는 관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날마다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만지시고 내일도 우리를 만지시며 날마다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기본적으로 가져야 할 좋은 것을 맺혀야 될 기본적인 것들은 우리는 다 갖추고 있다는 거예요. 복받기 싫으신 분 계십니까? 복받기 싫으신 분 일어나 춤 한번 춰보십시오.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하시는 복은 두 가지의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모든 것은 두 가지입니다. 영육 간의 조화를 잘 이루셔야 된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교회에만 미쳐서는 안 됩니다.
잘 들으세요. 교회에만 미쳐 빠지면 안 됩니다. 영적인 것만 죽으라고 쫓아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반대로 육적인 것만 쫓아서 죽으라고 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육적으로 만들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 범사도 잘 된다고 우리에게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천국만 오라고 하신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고 정복하다가 나와 함께 천국에서 영원한 삶을 살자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하나님인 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영적인 것도 여러분 노력하십시오. 예배도 노력하셔서 예배 드리세요. 그리고 나아가셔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기업에서도 최선을 다해 노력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를 알곡으로 심었는데 우리가 쭉정이로 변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어느 농부가, 어떤 농부가, 어떤 정신나간 농부가 씨를 뿌리면서 아이고 다 쭉정이 됐구나, 이런 농부가 어디 있습니까? 심을 때는 어떤 마음입니까? 전부 다 잘 자라서 어떻게 흉년도 되지 말고 또 너무 풍년이 돼도 또 가격이 떨어지니까 또 너무 풍년도 되지 말고 태풍도 적당하게 와야 되고 바람도 적당하게 불어서 뽑힐 거는 뽑히고 자기는 자라서 적당하게 잘 되라는 마음으로 농부가 밭에 씨를 뿌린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있어서 참빛희망교회라는 이 아름다운 밭에 우리를 그런 마음으로 뿌리셨다. 그런데 이게 변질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참빛희망교회가 1년 전에 시작했던 그날입니다. 그 감격적인 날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묻고 싶은 것은 무엇을 받았나요가 아니라 얼마만큼 변하지 않았습니까? 라는 겁니다. 무엇을 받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만큼 변하지 않았냐는 겁니다. 왜 아담과 하와가 지어진 그 목적대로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고 정복하지 못하였습니까? 받지 않아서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않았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아담과 하와가 변해버렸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출애굽할 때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가 변하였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이렇게 되었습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고 안 주시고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내가 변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은혜가 떠나가 버렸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이 본질적인 뜻이 변하지 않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희 참빛희망교회 본질이 지켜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1년 전에 이곳에 교회를 세우고 우리가 눈물을 흘리며 예배드릴 때 그 마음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결혼과 연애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결혼과 연애의 차이점. 연애할 때는 야, 세상에 이런 사람이 없어. 결혼하고 나면 세상에 이런 사람이 없다. 똑같은 말이지만 뭔가 좀 틀려요. 왜 그렇습니까? 결혼하기 전에는 방구도 안 끼던 아내가 결혼하고 나니 아침이 오는 소리를 방구 소리로 들려서 깨워주고, 결혼하기 전에는 음식도 얌전히 이렇게 먹던 여자친구가 결혼을 하고 나니 큰 대접에 밥을 비벼 먹기 시작하고, 결혼하기 전에는 이쁘게 화장을 한 듯 안 한 듯 그렇게 나오던 여자친구가 결혼을 하고 나니 머리는 산발로 해가지고 집에서 안 나가면 안 씻어. 화장을 하면 뭐예요? 어디 가는 거예요. 집에 있으면 씻지도 않아요. 그렇게 변하는 데에 가장 가장 그래도 살 수 있는 이유는 뭐가 바뀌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마음의 본질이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것들은 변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따라서 이렇게도 변할 수 있고 여기에 따라서 저렇게도 변할 수 있고 환경과 여건과 따라서 모든 것이 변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의 본질은, 교회의 중심의 본질은 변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교회가 교회입니다. 부부가 언제 부부입니까? 서로 사랑이 있을 때 부부입니다. 딴 거 필요 없어요. 다른 거 좀 모자라고 좀 이상하고 좀 못났고 좀 뚱뚱해지고 좀 못생겨지고 성격 개판해지고 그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뭐가 있기 때문에? 서로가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날씬해지고 이뻐지고 더 착해지고 더 화려해지고 더 좋아지지만 그 마음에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그 부부는 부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커지고 여러 가지 행사들이 일어나고 교회가 가면 갈수록 성도들이 늘어나고 교회가 지어지고 그딴 거 아무 필요 없다는 거예요. 뭐가 중요하다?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중요하다. 하나님의 그 마음이 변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모든 것도 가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교회의 그 본질이 흐트러져 버린다면 그 어떤 것도 필요 없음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의 그 마음의 본질이 없어져 버린다면 차라리 복 안 받는 것이 훨씬 더 나은 줄을 바로 깨달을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참빛희망교회라는 복 있는 종자를 우리에게 심어주셨습니다. 그럼 이곳에 속해 있는 우리들도 변하지 않고 끝까지 알곡이 되어야 합니다. 예전에 이런 책이 있었습니다. 요즘도 이런 책 유명합니다. 목적이 이끄는 삶.
목적이 이끄는 삶. 책이 참 좋은 책이었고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많은 교회에서는 목적이 이끄는 예배, 목적이 이끄는 새벽기도, 목적이 이끄는 무엇이 무엇이 이름 많이 붙여서 많이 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좀 생각이 틀립니다. 목적이 이끄는 삶이 되어버리면 그 목적 때문에 모든 것이 잃어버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 부흥을 목적으로 둔다. 목적을 이끈다. 목적에 이끌려간다. 그러면 그 목적 때문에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목적에게 이끌려가는 사람이 아니라 목적을 이끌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목적이 주가 아니라 내가 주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목적에 우리가 질질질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목적을 내가 딱 붙잡고 목적을 대로 끌고 갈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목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목적의 과정이 아름다움이 중요합니다. 그럼 그 아름다움이 만들어져 갈 때에 목적 또한 아름다운 목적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교회의 알곡이 되어야 합니다. 가정의 알곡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의 알곡이 되어야 합니다. 1년 동안 우리 교회의 목표는, 1년 동안 목회의 목표는 회복이었습니다. 전도가 아니라 우리 내에 있는 회복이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말씀 가운데 회복된 줄 믿습니다. 참빛희망교회가 설립이 되고 1년 동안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개척 1년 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름다움을 허락하신 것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영광과 감사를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참빛희망교회가 이 자리에 세워져서 1년 동안 많은 분들이 다녀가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도 함께 하셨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 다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이 참빛희망교회의 알곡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참빛희망교회의 알곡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땅의 교회에서조차 알곡이라 소리를 듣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어떻게 내가 알곡이요라고 소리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교회의 든든한 알곡들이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은 이 교회의 든든한 알곡들입니다. 여러분들의 헌신을 통하여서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혀질 줄 믿습니다. 씨앗의 힘은 놀랍습니다. 하나가 심겼는데 그곳에서 많은 씨앗이 나온다는 겁니다. 많은 열매들이 맺힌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교회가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가정의 알곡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조금 더 생각해 볼 거는 뭐냐면 교회가 평안하면 가정이 평안합니다.
왜? 가정이 평안해야지 교회가 평안하거든요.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가정이 편안하지 못하다면 교회가 평안할 수가 없습니다. 교회가 부자면 누가 부자입니까? 여러분들이 부자입니다. 여러분들이 부자면 교회가 부자라는 거예요. 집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 나가도 틀림없이 셉니다. 참빛희망교회 성도님들은 이곳에서 알곡이면 가정에서도 알곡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가정에서 알곡이 되면 교회에서도 알곡이 되는 거고, 교회에서 알곡이 되면 세상에 나가서도 알곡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교회에서는 알곡인 척 되었다가 집에 가보니 쭉정이면 세상 나가면 쓰레기가 된다는 거예요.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영육간의 아름다운 조화를 통하여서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쉼을 주고 회복을 주고 예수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제 전도 방법은 바뀌었습니다. 예전처럼 사탕 하나 준다고 뭐 하나 준다고 교회 뭐 하나 한다고 모이는 시대가 아닙니다. 이제는 나가셔서 여러분들을 보여주셔야 합니다. 그게 전도입니다. 가서 여러분 보여주세요. 어떤 모습, 알곡이 모습을 보여주셔야 된다. 예전에 부족했던 사람이라면 더 전도할 수 좋습니다. 예전에 내가 이렇게 못 살았고 이렇게 살았고 내가 진짜 엄마 말도 안 듣고 이렇게 살았고 막 맨날 게임만 하고 맨날 먹고 맨날 담배에 막 술에 찌들이 살았던 사람이 딱 알곡이 돼 보십시오. 그러면 더 전도하기가 쉬워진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교회의 알곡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교회의 알곡이 되면 어디 알곡이 됩니까? 가정의 알곡이 된다는 거예요. 가정의 알곡이 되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제발 제발 교회에서만 알곡인 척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교회에서 알곡인 척하는 사람 치고 가정 가서 쭉정이 안 되는 사람을 본 적이 없고, 가정에서 쭉정이가 밖에 나가서 쓰레기가 안 되는 경우를 본 적이 없다. 여기서도 알고 저기서도 알고, 여기서도 알고 저기서도 알곡이 되어 이 하나님의 그 귀하신 뜻을 나타낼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예수 잘 믿으면 행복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 잘 믿으면 행복합니다. 예수를 어떻게 잘 믿는가를 한번 곰곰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하는 알곡과 쭉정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보시면 내 마당에 있는 알곡과 쭉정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디 마당에? 내 마당. 다른 사람 마당이 아니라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 마당을 정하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되는 것이 알곡은 예수 믿는 사람이고 쭉정은 저 부처님 믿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오늘 지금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은 자기 타작 마당이라는 거예요. 자기 타작 마당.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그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알곡과 쭉정이를 걸러낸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 모르는 사람들은 이미 불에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쭉정인지 알곡인지 구별해 볼 필요도 없다는 것입니다. 꼭 기억할 것은 자기 타작 마당입니다. 하나님의 지금 마당입니다. 하나님의 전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라는 거예요. 이 교회에서 교회를 정하게 해서 알곡은 모아 어디에? 곳간에 드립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런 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한 번씩 생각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쫙 이 땅에 쫙 재림하실 때에 구름 타고 나팔 불며 재림하실 때에 믿는 성도들은 그 자리에서 들려 올라간다고 말씀하셨는데 혹시 그 생각해 보셨습니까? 여기 예배 드리고 있는데 주님께서 내려오시는데 성도님들 다 올라가시는데 저는 못 올라가고 있어요. 아무리 점프를 해도 안 되고 날아가서 분발을 해도 안 되고 아무만 저걸 해도 안 된다는 거. 그런 한번 생각해 보시면 등골이 오싹해진다. 여러분, 목사라고 모두가 알곡이고 쭉정이 아니겠습니까? 집사라고 장로라고 교회 다닌다 해서 모두가 다 알곡이겠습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점을 우리에게 오늘도 경고해 주고 있음을 저와 여러분들은 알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분명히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키를 들겠다고 말씀하셨어요. 키를 들는데 무서워하지 마세요. 우리는 뭐면 됩니까? 알곡이면 하나님께서 키를 들든 경운기를 타시든 뭐 기계를 몰고 오든 핵폭탄을 떨어뜨리든 우리와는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분명히 분명히 알곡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 중에서 하나님 분명히 걸러내십니다. 그때 저와 여러분들은 알곡이라 칭함받기에 부끄럽지 않도록 간절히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어저께 우리 청년들이 모여서 교회를 깨끗이 대청소했습니다. 그리고 대청소하고 오랜만에 우리가 국밥을 먹으러 가자. 그래서 다 모았어요. 자, 오늘 국밥 먹기에 부끄럽지 않은 사람만 가자. 그 말이 뭐예요? 열심히 일한 사람만 가자. 다 가더라고.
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아실 겁니다. 나중에도 다 모아놓고 자, 알곡들만 들어오라 할 때 가도 되나? 분명히 어저께 분명히 몇 사람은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국밥 먹으러 가는데 먹을 수 있는 사람만 가지 했는데 가도 되나? 찜찜한데 이렇게 한 사람도 있고 당당히 딱 나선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 퀴즈를 딱 드셨을 때 아우 때리세요 라고 해도 아무 그거 없이 갈 수 있는 알곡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저와 여러분들은 흠집 하나 없는 알곡의 품종들입니다. 짓눌릴 필요 없고 억눌릴 필요 없고 걱정할 필요 없고 염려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나를 택하여 주셨는데 더 이상 뭐가 필요합니까? 더 이상 뭐가 필요합니까? 꼭 기억하세요. 저와 여러분들은 흠잡을 데 없는 초울트라급 품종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든든히 갈구시고 이루시고 비료를 뿌리시고 아름다운 밭 이 참빛희망교회에 여러분들을 뿌리셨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럼 이제부터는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아름다운 열매들로 인하여 이 땅이 우리의 것이 될 줄 믿으시기 간절히 소망합니다. 염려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고 아버지의 것이 내 것이라는 거예요. 내 것이 내 것이 하나님의 것인데 뭐가 뭐가 걱정이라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내 것입니다. 하나님 것은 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다 너에게 주마. 너는 뭐 해라? 알곡으로서의 올바른 삶을 살아가라는 겁니다. 참빛희망교회의 알곡 여러분, 가정의 알곡인 여러분, 이 세상의 알곡인 여러분, 이제 우리를 향하여서 선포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